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새벽을 깨우는 우리 복된 심령들 우리 하나님이 도우시며 우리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새벽에 읽는 우리 한 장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 영의 양식이 우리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 장을 이제 읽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 있죠. 예, 저희 아버님이 굉장히 건강하셨어요. 건강하셨는데 예, 저희 아버님은 어머니가 늘 그러셨습니다. 저 양반은 뭘 드려도 잘 드신다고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 보면은 하여튼 뭐든지 잘 드셨어요. 그리고 참 맛있게 맛있게 우리 드셨습니다. 그리고 잘 소화를 시켰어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어떤 양식을 주시든지 예, 특징이 뭐냐면 잘 먹죠. 체하지 않고 잘 먹습니다. 우리 건강 박사가 나와서 말씀하시는데 이야기하는데 예, <clears throat> 건강하려면은 밥 한 숟갈에 삼십 번씩만 씹어서 먹어라. 그러면은 예, 못 고칠 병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참 우리 안 되죠. 밥 한 숟갈을 그냥 삼키지 삼십 번씩 꼭꼭 씹어서 먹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저는 그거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삼십 번만 씹어서 잘 되새김질하면서 우리가 먹는다면 우리 참 우리 인생이 얼마나 행복하고 우리 건강할까. 예, 그냥 물에 말아 마시, 밥을 먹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막 삼켜버리면은 그 말씀에 이제 내가 소화가 돼서 <clears throat> 살이 되고 피가 되는데 예, 말씀에 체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신명기가 뭐냐면 신명기라는 말은 <clears throat> 되풀이하다, 되새, 되새김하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되풀이하고 되새김질, 되새기, 되새김하다. 마치 소가 위가 네 개라서 이렇게 먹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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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되새김질함으로 예, 밤새도록 예, 아, 낮에 먹었던 풀이 밤새도록 되새김을 통해서 예, 이렇게 영양분이 되듯이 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되새김이죠. 우리가 말씀이 없어서 우리가 기갈이 걸린 게 아니죠. 우리 말씀이 요즘 얼마나 여러분 말씀이 풍성합니까? 티비만 틀면 하루 종일 말씀이 나오죠. 좋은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렇게 말씀의 홍수 속에서 정작 내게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그런 말씀이 있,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날마다 말씀이 임했지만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의 되새김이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를 주시는 이유는 뭡니까? 너의 행복을 위하여. 그치? 행복을 위하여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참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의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오늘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뭐죠? 내 행, 우리 행복을 위해서인 거죠. 행복은 어떤 사람에게 임한다 했어요? 모든 행복은 준비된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행복은 준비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가장 준비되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되새김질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 내 생각이나 내, 내 그것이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나오는 것이죠. 스폰지는 어디를 눌러도 물을 나오듯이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를 눌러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온다면 우리를 넘어뜨릴 이런 마귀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시험 속에서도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신명기 말씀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말씀이다. 우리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서 가나안 땅의 행복과 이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신명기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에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어떤 말씀 주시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한 적도 많이 있었죠. 근데 하나님은 오늘 너희가 순종했을 때 어떤 행복이 있었는지, 여러분, 여러분은 뭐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도 인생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에, 삼십팔 년 동안에 이제 사십 년 뒤돌아오면서 어 이제 너희들이 순종했을 때 어떤 행복이 있었느냐, 이 부분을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이 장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녀가 부모님에게 순종하면은 부모의 마음이 굉장히 기쁘고 또 뭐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마음으로 이 장을 지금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했을 때 순종하는 인생에 주시는 행복이 무엇이냐? 우리 첫 번째로는 이 광야 같은 인생에서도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 오늘 말씀의 가장 키워드는 바로 칠 절인 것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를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할렐루야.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예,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내 하나 칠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기 때문에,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이 모든 일입니다. 모든 일에 복을 주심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우리 한번 인생을 되돌아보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삶에 여러분에게 부족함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의 만족을 주시잖아요. 사실은 물질이 없고 돈이 없다 그러지만 여러분 중에 굶은 사람 계십니까? 오늘 양식이 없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욕심만 좀 버리면 행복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욕심이 많기 때문에 불행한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욕심이 많을 때 불행했지, 가만히 알고 보면 지금 내가 누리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가 얼마나 기대가 되고 그런지 모릅니다. 제가 뭐 돈이 많아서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모든 일에 복을 주심으로, 저는 꽃밭을 가꾸는 걸 좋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꽃밭에게 내 손이 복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고 만집니다. 사랑스럽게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 잘 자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 아니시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행복을 주시냐? 모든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종교개혁자 칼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 또 그들의 결핍을 채워주신다. 우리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볼까요? 내 인생의 결핍을 채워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돈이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결핍을 채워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채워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결핍을 채워주십니다. 한나의 결핍을 누가 채워줬습니까? 남편이 채워줬습니까? 안 채워줬습니다. 엘가나가 채우지 못했습니다. 오직 이 한나의 결핍을 하나님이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사무엘상 이 장에서 그 내 결핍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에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수가성 여인의 결핍을 누가 채워줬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생수를 주심으로 여러분 채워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결핍을 채워주셔서 너희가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우리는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행복한 인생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 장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너가 행복한 이유가 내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칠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서 두루 다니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뭐라고요? 너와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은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죠. 이 세상에 이 잡신들이 언제 우리와 함께 해줬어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밖에는 여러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에게 여러분 승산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열악하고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 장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아니겠어요?
이 지금 여러분들이 환난 중에 있다 하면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랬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여러 번 하셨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남의 것에 다투지 말라, 이렇게 여러 번 말씀해 주셨어요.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방울줄도 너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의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너희가 광야를 지날 때 이런 좋은 땅이 있으면 그거 네 것, 네 것 만들려고 다투지 말아라. 남의 것 때문에 자꾸만 다투거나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를 말아라. 그거는 내가 에서에게 준 땅이다. 너는 에서와 비교가 안 되는 가나안 땅이 있어. 괜히 이게 조그만 땅 때문에 내가 욕심부리다가 큰 걸 잃지 마. 여러분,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죠. 세상에 조그만 거 내가 거기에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거를 잊어버리지 말라. 남들이 잘 되는 거 부러워하지 말라. 예수 안 믿는 사람 잘 되는 거 절대 부러워하지 말라. 다투지도 말라. 사람들하고 절대 다투지 말아라. 다투지 말아라. 여러분 구 절에 보겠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들과 싸우지도 말라. 왜? 그 땅은 내가 그 사람한테 준 거야. 어? 이방인에게 준 거라고. 그 땅 네 거 아니니까 그거 광야에 있으면 다 부럽잖아요. 남의 것이. 어? 우리는 지금 손가락 빨고 있는데 옆 나라 보니까 다 좋은 것 같아. 어이구 부러워 부러워 그지 말아라. 여러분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남, 남의 것 보고 부러워하지 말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건 더 커요. 더 큰 비전을 바라봐요. 십구 절 읽어보겠어요. 시작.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뭐야? 그들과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암몬 자손에게 준 거예요. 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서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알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남의 것 부러워하면 내가 지는 거예요. 내게 주실, 주신 것, 내게 주신 땅을 바라봐요. 내가, 내 하나님 내게 주실 축복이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 다 사셨어요? 앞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걸 주실 텐데, 이 가나안 땅을 주실 텐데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깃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러워하지, 내가 나 내가 나 내 아, 남이 가진 것이 내게 없다 할지라도 부러워하지 말아라. 다투지 말고 절대 그러지 말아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남의 거 부러워하는지 알겠죠. 자, 그러지 말아라. 나는 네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있다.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서 걸어가라. 두려워하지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고 남들과 싸우지도 말고 내게 주신 그 분깃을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함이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사십 년 인생을 뒤돌아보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광야 같은 인생에도 내가 너희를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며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너와 끝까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 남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싸우지 말고 내게 주실 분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복된, 우리가 기도하더라도 여러분 사람이 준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이 분깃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육십팔 장 부르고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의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 이게 항상 능력 주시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주여 부르고 우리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갈급함을 채워주시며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갈급함을 채우시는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우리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우리 인생의 갈급함을 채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인생의 결핍을 채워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복된 삶, 우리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사모합니다. 하나님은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내게 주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남의 것에 다투는 자가 아니라 주 하나님 내게 주실 그러한 기업, 내게 주신 분깃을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의 축복을 우리 바라보며 비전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늘의 문이 열릴지어다. 축복의 문이 열릴지어다. 은혜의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